It's always great to come here. This is where my friends and I come together to enjoy Korean.
준비해가지고 같이 읽어보고 뜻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자.
We have different nationalities and ethnicities, but all of us have fallen in love with the beauty of Hangeul.
영어에서는 되게 어렵고 그리고 복잡하고 근데 그러니까 반면에 한글이 되게 쉽고 배우기가 <laughs> 재밌기도 해요. <laughs>
Hangeul, Korea's alphabet, was a masterpiece created by King Sejong, who wished to present his people with the easiest and most convenient system of literacy possible.
한글이 누구나가 쉽게 배울 수 있는 평등의 문자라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그 발음나는 위치가 분명한 자음 같은 경우는 사람의 그 발음기관을 그대로 본떴죠. 그 다음에 그 모음 같은 경우는 양성을 뜻하는 그 점 모양의 아래아, 또 음성을 뜻하는 그 땅을 상징하는 의, 그 다음에 중성의 이, 이렇게 음양 이치를 반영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빨리 인지하고 빨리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One of the best things about Hangeul is that the 14 consonants and 10 vowels can be mixed and matched to create endless possibilities. More than 11,000 words are made up of these 24 letters. This rich expression is why the world has taken note of Hangeul.
The King Sejong Literacy Prize.
승무라는 시를 같이 볼 건데, 승이라는 거는 그 불교에서 그 승려들을 말하는 거고, 무 같은 경우는 춤을 말하는 거야.
승무 얇은 사 하얀 고칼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응?
여기 얇은 사 하얀 고깔은 이거잖아, 언니.
응, 응.
뭐 삼각형.
고깔.
네, 고깔.
고칼.
쓰고 있어서 여기
여기 있네.
It was more difficult than I expected.
그러니까 하얀은 하얀, 하얀, 하얀.
하얀. 응.
하야, 하야.
근데
색깔이야.
음.
왜 하얀? <laughs>
하얀
보통 이런 거는 시에서 사용을 하면 약간 시적
응?
방금 그거
허용이라 그래서 시에서는 이렇게 써도 된다라고 이렇게 되는 게 있어.
아, 영어에서 없잖아요, 언니.
음, 음.
그런 거.
그러니까 너무너무 하얀. <laughs>
화이트.
Very white, so white.
Very height.
그런 것 같아.
완전 문장 만드는 거지.
약간 이상해져.
네, 그래서
What
길어져, 너무.
문장이 더 길어져.
about clear, clear?
맞아, 맞아.
고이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고이. 그냥 딱 나빌레라라는 걸 딱 들었을 때 느낌을 생각해봐.
되게 gracefully 아름다운.
음.
잠깐만.
I thought of a butterfly.
아, 아니야.
<laughs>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Or not?
Yeah.
여기 그거 다
천천히 가, slow
얇은
얇은 사
motion이야.
사
핀 그 모자가 뭔가 약간 너무 얇잖아.
응.
너무 얇고 가볍잖아. 그래서 나비의 날개가 엄청 얇고 가벼워서 날잖아.
날개처럼 얇고 되게 graceful한
Yeah.
그런 것 같다.
Yes! I was right on target.
아.
나비 일레라가 줄어서 나빌레라 이렇게 된 거죠. 나빌레라 이렇게 압축이 되면서 정말 나비가 훨훨 날아다니는 모습, 거기에 그 버금가는 그 춤 사이에 어떤 부드러운 움직이는 모습들을 그게 형상화시켜주는 거죠.
Nabilera. The word definitely has a dreamlike quality, just like the fluttering of a butterfly.
파르라니 가큰 머리 박사 고칼에 감추오고
파르라니가 너네 무슨 색깔인지 알아?
파랗다, 파란색.
파란색인 느낌이 딱 와?
blue,
응.
파란
blue
어.
blue
영어로 blue 빠르면
Blue.
blue
그럼 우리 파르라니를 직접 찾아보자. 어떤 영어 번역이 나오는지.
파르라니.
파르르
Parurani.
파란색
We looked up parurani.
하다.
파르스름하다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blue 그냥
영어에서는 그냥 blue?
아니면은 뭐 붙이는 거지.
Bluish?
뭐 blue blue bluish, very bluish, less bluish,
그니까.
그냥 새로운 거 없고
bluish는
so what bluish.
뭔가 그냥 조금씩 더해서 그냥 만드는.
네, 더, 어.
In English, there are a few words for blue, but in Korean, there are many words for the hue, depending on its shade and subtle nuances.
두 풀에 흐르는 빛이 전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
Uh-huh.
고와서 서러워라.
좋아서
고와서는 곱다 아닌가?
응.
곱다는 beautiful 아닌가?
Beautiful을 한국어로 바꾸면 우리가 보통 아름답다라고 하잖아.
아름답다. 어.
아름답다.
근데 곱게는 그럼
아주 아름답다? 아닌가?
너무 특별하게 특별하게 <laughs> 아름다운 거.
특별하게.
fine.
There are so many
Fine.
근데 여기는 고와서
expressions in Korean that don't exist in English.
서러워라.
서러워라. 근데 왜 서럽다는, 그러니까 sad, 그치?
고운데 서러울까 왜?
영어로는 sad이라고 하잖아.
응.
왜 아름다운데 왜 우리 서러워라고 그렇게?
In Korean, there are many instances where deep emotion is expressed by pairing words that do not fit well together, like in the phrase, 고와서 서러워라. This is depicting the poignant beauty of the Buddhist nun, whose beauty is piercing, as if a manifestation of agony.
소매는 길어서 하늘은 넓고 돌아설 듯 날아가면 사분이 접어 오린 외시보전이.
외시보선 뭔지 알아?
그러니까 보선은 양말, 옛날 양말 아닌가?
어, 옛날 양말이라고 할 수 있겠지? 어.
어, 그치.
조선.
근데 왜 외씨 보선이라고 할까?
안 반대.
안 바깥에 외씨 위에 씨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 모양이 이 버선 모양처럼 생겼다고.
<laughs> 아, 음.
그래서 외씨 보선이라고 하는 거야.
어,
춤출 때 치마 밑에서 살짝 이렇게 나오잖아.
응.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모양이 그
오이시처럼?
오이씨가 이렇게 생겼거든. 하얗게 이렇게. 그 모양 같다고 해서 외씨 보선이다.
응, 응. 어,
한국어 다른 언어보다 좀 특이한 언어예요. 왜냐면 문화도 배우면서 사람 만나면서 사람을 따라하면서 언어 배워야 돼요. 문화 모르면은 뜻이 뭔 뜻이 있는지 어떤 단어 아니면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냥 배우는 거 아니면 이해할 수 있는 거 힘들어요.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 개 별빛에 모두 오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
동자.
아롱질 뜻이 무슨 뜻이지?
Dapple, dapple.
아롱질 듯.
Double spotted?
Korean words sound so pretty sometimes.
Next explanation.
아롱, 아롱다롱?
아롱다롱?
여기서 나오는 그 아롱지다라는 말은 대단히 좀 쉽게 느껴지지만 정확하게 표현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뭐 여러 가지 빛깔 같은 것들이 이게 촘촘하게 얽혀가지고 뭔가 그 형상이 드러날 듯 드러나지 않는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아롱지다라는 말을 표현하고 있거든요.
I looked up the word, and it means as if dappled with spots or patterns, kind of like how dewdrops look on grass. There are countless words in Korean that realistically portray the shape, state, or movement of a subject.
그 실크?
The video image was a window into a new world of emotion.
그 비디오를 보고 나서 그 시에 대해서 왠지 그 오감이 더
음.
뭐지?
잘 와닿아?
저
나비처럼 아름답지만 슬프고, 네, 되게, 되게 신기해요.
나빌레라. 숨어서 감기오.
Hangeul has a strange way of enrapturing you, the
면도 그렇고.
너무 얇아서 막 다 비쳐.
more you know about it.
발레 같은데. <laughs>
새로운 거 많이 배웠어요. 다른 친구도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재미있어 하는 모습에 다행이다라는 걸 느꼈고요. 왜냐면 저도 한국 시를 보면 번역을 하면서 약간 어렵다고 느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하물며 외국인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되게 이런 표현도 있네, 저런 표현도 있네 하면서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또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서 좀 느끼는 게 보이니까 저 나름대로 되게 자랑스럽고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어도 되게 재밌다. 그리고 공부하기에 왠지 호기심, 그러니까 더 공부하고 싶다. 그런 호기심이 많이 생기게 됐죠. 네.